요 영상이 있어요. 조회수가 이천구백 정도밖에 안 돼요. 좋아요도 뭐 삼십팔 개, 뭐 댓글 삼십오, 삼십일 개. 근데 이 영상에는요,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설계된 영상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?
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온전하게 들어간 영상이었습니다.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십삼만 조회수 영상으로는 영 원을 벌었고요. 이천구백, 요, 조, 요 영상 하나로는 제가 육백만 원을 벌었어요.
육백만 원이요?
육백만 원을 벌었습니다.
아니, 이 조회수 이천, 이천 달이 나왔는데 이걸로, 이걸로 육백을 벌었다고요?
<laughs> 네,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. 여러분들이 조회수가 많아야 되고 팔로워가 많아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전혀 아니에요.
와. 네.
왜냐면은 이 영상을 제가 작년 십이월에 올렸어요.
네.
작년 십이월에 올렸는데 제가 작년 십이월 매출 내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이시죠?
네.
십, 작년 십이월이에요. 제가 이때 천만 원 매출, 매출을 냈거든요.
네.
천만 원 매출 냈는데 이 중에 육백만 원이 그 영상 하나로 들어온 고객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조와 기획을 알고 영상을 찍으시거나 컨텐츠를 만드시면은 이런 매출을 충분히 내실 수 있어요.
네.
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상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